자, 캘거리로 넘어갑니다. 맨 위에 있는 사진이 캘거리 다운타운 사진이에요. 그 중에서 왼쪽에 가장 끝쪽으로 보시면 다 높은 빌딩이긴 하지만 그 마천루 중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빌딩이 있어요. 이 빌딩이 캘거리에서 가장 유명한 우리나라 63 빌딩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125층의 보우 빌딩이라고 부르는 빌딩입니다. 저희 학교는 보이려나요? 여기서 이 빌딩 바로 앞에, 나무 바로 옆에, 빌딩 바로 앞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총 4층 건물이고요. 저희 학교 사진은 그 큰 사진 바로 밑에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 4층 건물의 전관을 모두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학교 위치를 보시면 이 빨간색 포인트로 나타내 있는 곳이 저희 학교의 위치입니다. 역시 캘거리의 다운타운 한복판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센터 스트리트라는 그 길 보이시죠? 캘거리에 가시면 CTrain이라고 부르는 지상철이 있어요. 그 지상철이 다운타운을 통과해서 갑니다. 그 지상철은 다운타운 내에서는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지상철의 station 중에 센터 스트리트라는 정류장이 있는데 센터 스트리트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캘거리에서는 가장 큰 규모를 유지하고 있고요. 현재 classroom이 24개이고 선생님 수가 20명 정도 됩니다. 특히 요새는 일을 하겠다는 학생들이 많이 캘거리로 오시는 편이에요. 캘거리가 현재 캐나다에서는 가장 경기가 좋은 지역에 속합니다. 특히 IT나 석유 정제, 엔지니어링 같은 곳에 직업이 많은 편이고요. 캐나다에서도 대기업들이 있겠죠. 캐나다에서 유명한 대기업들은 주로 그 석유 관련된 회사들이 많은데요. 이 회사들의 headquarters가 대부분 캘거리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제가 캘거리를 한 일주일 동안 갔다 왔는데 식당, 카페 이런 곳들에 help wanted, 그러니까 직원들을 구하는 이런 사인들이 많이 붙어 있어서 워킹 홀리데이나 아니면 co-op 학생들처럼 일을 하겠다는 생각이 있는 학생들이 요새 캘거리로 많이 몰리고 있어요. 실제로 일을 구하기가 가장 쉬운 곳이기도 합니다.